자, 21쪽 두 번째 단원, 거기서 이제 5번부터 볼게요. 5번. 자, 5번 보시면 50 이하의 두 자리 자연수 x에 대해서 루트 x가 무리수가 되는 x의 개수를 구하라 했죠. 그러면 50 이하의 자연수니까 1부터 50까지 50개가 있겠죠, 일단은. 자, 그 중에서 이게 무리수가 되는 걸 찾을 건데 보세요. 한 뭐 5개만 놓고 볼까? 자, 얘들아, 루트 1이 무리수니?
아니,
아니죠. 1이니까 유리수죠, 그렇죠? 그 다음 루트 2는? 무리수 맞죠?
무리수.
루트 3은?
무리수.
맞고, 루트 4는?
아니,
아니죠. 2니까 루트 5는?
아니, 맞아요.
얘는 맞죠, 무리수, 그치?
네.
그러면 생각해봐. 이 루트 밖으로 나오는 게 흔한 상황이야? 아니면 그냥 갇혀있는 게 더 흔한 상황이야? 더 갇혀있는 게 더 흔한 상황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면 더 편하냐면, 자, 그거를 일단 50가지 숫자 중에서 나오는 걸 먼저 찾으세요.
네.
나오는 거. 자, 나오는 게 뭐 나올 거냐면 1의 제곱인 1, 2의 제곱인 4, 그 다음에 3의 제곱 9, 4의 제곱 16, 5의 제곱 25, 6의 제곱 36, 7의 제곱 49까지는 나오겠죠. 루트 붙은 것들은. 그럼 이 7개 빼고는 어떨까요? 다 갇혀 있겠죠.
무리수.
그렇죠? 싹 다 갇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x를 구할 때 처음부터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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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제 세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전체에서 유리수 되는 걸 뺄 거야. 그런데 1부터 50이 아니죠. 얘는 두 자리 자연수니까. 어디부터죠? 10부터 50이죠. 10부터 50. 그럼 얘가 10부터 50이니까 몇 개예요? 여기 41개죠. 10부터 50이니까. 그 중에서 1, 4, 9는 또 안 될 거 아니야? 한 자리니까. 되는 거 뭐 있을까? 하나, 둘, 셋, 네 개만 이제 빠지겠지. 그치? 그러면 답은 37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요거를 딱 기억하세요. 그 무리수 되는 게 더 많아요. 항상. 하니까 뭘 빼자고? 유리수 되는 거를 빼자고. 그게 훨씬 더 간단해요. 자, 그래서 5번은 답이 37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넘겨볼까요? 넘겨서 15, 16, 17 뭐 이쪽 페이지 있는 거 23쪽 한번 볼게요. 23쪽. 자, 23쪽에 있는 거 그 15번 틀리신 분들은 얘는 계산 틀린 거죠. 그렇죠? 요거는 계산 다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16번 있죠? 16번 요거는 이제 한번 같이 해볼까 합니다. 자, 거기 16에서 보기에서 맞는 거 찾으라 했죠. 그럼 여러분들이 일단 AC의 길이부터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AC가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두 칸이고 한 칸이죠. 그렇죠? 두 칸, 한 칸. 그러면 여기 요 길이가 얼마일까요? 요게 이제 루트 5입니다. 그렇죠? 루트 5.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제 A고요. 요 자리.
Q는 그만큼 왼쪽으로 간 거니까 얘는 뭘까요? 1에서 루트 5만큼 뺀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저쪽 P는 1에서 루트 5만큼 더한 거겠죠. 그렇죠? 일단 그렇게 좌표를 잡아놓으세요. 그리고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기역 A랑 Q, AQ 요거 길이 얘기하는 겁니다. 길이 루트 5 맞나요? 루트 5 맞죠? 길이는 그렇죠? 그 다음 맞고, 니은 이거 맞나요? 1 플러스 루트 5 얘도 맞죠? 니은도. 리을 맞아요? 아니 디귿 맞아요? 틀려요? 디귿 디귿 어때요? 틀렸죠? 얘는 뭐가 틀렸을까요? 그냥 마이너스 루트 5가 아니라 1 빼기 마이너스 루트 5예요. 그래서 그래서 틀렸고, 마지막 리을입니다. 리을은 BQ인데 얘들아 이 B가 어디냐면 B가 여기야. 마이너스 1이야. 그치? 잘 봐. B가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Q가 요거죠. 그쵸? Q가. 그러면 요 사이에 거리를 구하라 했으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돼요. 이렇게. 둘이 빼보시면 얼마 나올 거냐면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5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리을 이렇게 이제 골라놓으시면 돼요. 그 여러분들이 좌표 찾는 것도 잘하는데 간혹 가다가 이 길이 구하는 문제에서 틀리거든. 근데 길이 구하는 게 오히려 더 쉬워요. 그냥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빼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결하시고, 자, 그 다음에 넘겨볼게요. 넘어가서 25쪽 좀 볼까요? 25쪽. 자, 25쪽에 24번 보겠습니다. 보기에서 무수히 많은 거 고르라 했습니다. 자, 기역. 이 사이에 자연수가 겁나 많을까요? 아니죠. 자연수의 개수는 한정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니은, 정수는 어때요? 정수도 개수가 한정되어 있겠죠. 마일, 마이, 뭐 0, 1, 2, 3 이렇게. 근데 그 사이에 유리수, 무리수, 실수는 어떨까요? 엄청 많겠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디귿, 니을, 미음 이렇게 찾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27번 있죠. 27번은 뭐 이렇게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1 플러스 루트 3이야. 그럼 얘가 루트 3이 대략 얼마죠? 루트 3? 뭐 1점 얼마죠? 그렇죠? 그러면 1에서 루트 3을 더하면 한 뭐 2점 얼마 될 거예요. 2점 얼마. 그럼 2점 얼마가 어디예요? A, B, C, D, E, F 중에서? F에 해당이 되죠? 2점 얼마, 그치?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찾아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대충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겨볼까요? 해서 이제 여기 요거 두 번째 단어는 그래도 많이 안 틀리셨어요. 이제 세 번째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곱셈과 나눗셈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페이지에서 4번, 5번 이런 거 틀리셨어요. 자, 4번, 5번 같은 거 틀리신 분들은 그 졸린 상태로 풀었거나 아니면 연필이 미끄러졌거나 아니면 내가 잠깐 풀다가 뭐 투바투 생각을 했거나 하신 분들이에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4번, 5번. 알겠죠? 절대 이런 거 틀리시면 안 돼. 자, 그 다음 10번을 많이 틀렸더라고요. 10번을 봅시다.
자, 루트 54 있죠. 이 루트 54가 3분의 루트 6의 A배래요. A배. 그러면 그 A를 찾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나누면 돼요. 이렇게 나눠보세요. 나누면 이게 A가 된다는 소리야. 그치? 그럼 얘가 이제 곱하기로 바뀔 테니까 요래 바뀌겠죠? 근데 얘가 이제 6, 9, 54니까 9로 바뀔 거고 루트 9니까 3으로 바뀌겠죠? 그럼 얘가 얼마죠? 3, 3, 9 이렇게 됐고, 두 번째 루트 0.4, 루트 10 소수 있는 거 싫지 않아?
네.
자, 저희 소수 없는 걸로 바꿔볼게요. 얘 그냥 한 자리만 늘려볼까요? 100이고 뒤에 옆에는 위에는 4고 그럼 이게 몇 분의 몇일까요? 10분의 2겠네. 이게 B 하고 또 나누래? 요거 나누기 5분의 1이죠. 그쵸? 5분의 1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는 9 곱하기 5죠. 그쵸? 그래서 답은 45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45 됐어요. 요거 소수 귀찮으니까 그냥 정수로 바꿔놓고 하세요. 자, 그 다음에 16번이에요. 16번. 자, 16번 요거는 그 여러분들 저기서 했어요. 어디죠? 그 우리 교재에서 발전 문제? 발전 문제 할 때 했었던 문제입니다. 그래도 한번 더 봐드릴게요. 자, A가 양수고 B도 양수고 A, B가 49죠.
네.
근데 거기 보시면 그 막 루트 밖에도 문자가 있고 루트 안에도 문자가 있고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좀 깔끔하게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9b고 빼기 B고 이렇게고, 또 이것도 9 있다고 그냥 막 좋다고 내보내지 말고 일단 참아봐. 자, 이 A 있죠. A. 요 A를 안으로 넣을게요. 루트 안으로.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때는 어떻게 들어가죠? A 제곱으로 들어가죠. 그렇죠? 그럼 얘가 당연히 분자라고 하겠죠? A분의 9A 제곱 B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들어가면. 그지? 그 다음에 요거 뒤에 건 어떻게 들어갈까요? 빼기 루트하고 B분의 16AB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죠. 딱 쏙 들어가면 안쪽으로. 자, 근데 이렇게 넣어놓고 보니까 위에도 A가 있고 밑에도 A가 있죠. 그렇죠? 요거 하나 약분. 약분하시면 루트 9AB 이렇게. 얘는 어때요? B, B 하나씩 있죠. 또 약분되죠. 그렇죠? 루트 16AB. 오케이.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설마 이거 빼가지고 7AB를 하시는 분들 없죠? 혹시나? 혹시나 불안해서 그래. 아, 우리 반 없겠지. 자, 요 AB 있죠? AB는 49죠. 하니까 얘가 3의 제곱이죠. 요거 7의 제곱이죠. 그럼 3, 7이니까 21. 얘는 4, 7이죠. 그렇죠? 4, 7이니까 28이겠죠.
28.
그리고 나서 둘이 뭐 하래요? 빼라 했나요? 빼라 했으니까 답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7이겠죠. 그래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7입니다. 이런 문제 RPM에서도 한번 했었던 것 같고 발전 문제에서도 한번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clears throat> 22번 봅시다.
자, 22번은 이제 4분의 75. 요거는 뭐 바꾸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긴 한데, 잘 보세요. 얘가 나갔을 때 2분의 이렇게 나가겠죠. 2분의. 그 다음에 이 75 있죠. 루트 75. 요거는 25 곱하기 3, 5제곱 3이니까 5루트 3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근데 요거 조심할 점은 a를 5로만 안 쓰면 돼요. 요 a는 얼마로 써야 될까요? 얘는 이제 2분의 5.
2분의 5.
요런 실수만 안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0.0015. 이 어쨌든 루트 안에 그 소수가 들어가면 별로 이렇게 좋은 건 없어요. 하니까 다 분수로 바꾸세요. 얘는 몇 분의 몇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3분의 10.
오케이. 이렇게 바꾸고 약분이 될까요? 되죠, 약분이. 얼마로 할까요? 5로 한번 해볼까요? 약분이요. 200. 3이죠, 그쵸? 자, 그러면 200 중에서 나갈 수 있는 게 있죠. 100이 10의 제곱인 거잖아. 밖으로 나가면 10루트 2. 위에는 루트 3이야, 그쵸? 자, 여기다 얼마 곱할까요? 루트 2를 또 곱하겠죠. 루트 2 이렇게 곱하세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20분의 루트 6이 나오겠죠. 20분의 루트 6. 그러면 B가 얼마일까? B가 20분의 1이야. B가 20분의 1. 아시겠죠? 그리고 둘이 뭐 하래요? 2분의 5랑 20분의 1이랑 둘이 곱해가지고 8배까지 해달라 했죠. 그쵸? 곱해서 8배 하시면 최종 답은 1 나올 겁니다. 1. 자, 그 다음에 다음 넘겨보세요. 자, 다음 페이지에서 28번 보겠습니다. 28번. 자, 28번은 루트 5랑 이제 루트 50이 나와 있죠. 그리고 루트 200분의 1을 구하라 했는데, 우리 그러면 이거부터 먼저 간단하게 하고 가자. 얘도. 자, 200 중에서 나갈 수 있는 거 있죠. 100이 나갈 수 있으니까 얘는 10루트 2분의 1 이렇게 하나 해놓을게요. 10루트 2분의 1 해놓고 나서 여기다 이제 루트 2를 한번 곱해보세요. 그러면 20분의 루트 2라고 쓰겠지, 여러분들이. 그치? 근데 이제 이렇게 쓰면 약간 문제가 있어. 무슨 문제가 있냐면, 거기 봐봐. 나와 있는 게 루트 5 나와 있죠. 그리고 또 뭐 나와 있어요? 루트 50이 나와 있죠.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거 이거 보세요. 얘는 완전 생판 다른 숫자 아니에요?
네.
그쵸? 갑자기 루트 2가 나와 버렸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루트 2를 외우고 다닐 수도 없고 얘를 구할 수가 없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끝까지 하지 말고 뭔가 루트 5랑 루트 50이 나오도록만 만들어 봐야겠다. 이 생각을 갖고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얘를 이렇게 정리하지 마시고, 자, 루트 200 있죠? 루트 200. 요거를 간단하게 해보긴 할 텐데 천천히 한꺼번에 100을 쫙 내보내지 않고 얘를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자, 이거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2랑 100이죠. 또 2랑 50이죠. 또 2랑 25죠. 그러면 여기 있는 게 2 세제곱에 5제곱이 있지 않아요? 그쵸? 잘 보세요. 2 세제곱하고 5제곱이 있어요. 그러면 아까는 내가 100이니까 2 두 개, 5 두 개를 다 내보낸 거잖아. 그치? 근데 이번에는 5는 안 내보내고 2만 두 개 내보내볼게. 2만 두 개. 그럼 어떻게 돼요? 2 루트 얼마가 될까요? 2 루트 여기는 두 개 내보내면 2 하나 남죠. 그쵸? 여기고 여기가 25고 50 이렇게 딱 남네. 그치? 52. 그리고 분의 1 이렇게 붙을 거 아니야. 근데 50, 루트 50 나왔다고 좋다고 또 대입하지 마시고 얘는 그렇게 하시면 힘들어요. 밑에 분모잖아요. 하니까 얘를 유리화를 할 텐데 유리화를 이렇게 유리화 주세요. 루트 50 이렇게 유리화 주세요. 그럼 밑에 얼마 하니? 50, 50이니까 50이고 100이죠. 100분의 루트 50이죠. 그렇죠? 자, 루트 50이 얼마죠? 7.071이죠. 근데 요거 100으로 나누면 얼마일까요? 0.07071 이렇게 되겠죠. 두 자리 땡겨집니다. 해서 답은 0.07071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간단한 형태로 하시잖아? 그러면 오히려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오고 천천히 한두 개씩만 내보내 봐서 50이 됐든 5가 됐든 아무튼 그거를 갖고 와야 된다는 소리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아마 5는 안 나올 거예요. 그쵸? 5는 절대 나올 수가 없어. 여기가 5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나가면 5가 같이 나가지 같이 들어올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정리 좀 해놓을까요? 요거 전체적으로 쭉 한번 잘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세요. 얘는.